자, 이제 우리 고객님 안방.
드디어 비밀의 문이 활짝 열리는 순간
짠!
이 방의 주인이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완전 아늑하죠?
네.
의뢰인이 감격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장롱 바깥까지 옷이 쌓여 어수선하던 안방이 깔끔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각종 잡동사니로 요리할 수 없었던 주방은요, 가족들이 모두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었네요. 온갖 짐으로 인해 창고처럼 쓰이던 작은 방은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한 첫째에게, 그리고 발 디딜 틈이 없던 거실은 넉살 좋은 둘째의 공간이 됐습니다.
자, 옷장 한번 볼까요? 짠!
정원 씨가 설치한 봉에 부부의 옷이 종류별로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와, 바지.
뒤죽박죽이던 화장대는 서랍에 칸을 만들어 화장품과 소품을 분류했습니다.
어, 얘가 록시땅인가? 맞네. 아닌가?
맞네요. 어, 맞는 것 같아요.
록시땅 맞죠? 저 이거 선물 받은 건데 못 찾아서 또 못 썼어요.
맞네요. 못 찾았어.
<laughs>
서랍은 통으로 돼 있어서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항상 구획이 나눠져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구획 안에서도 물건이 각각 다 자기 방이 지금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섞이더라도 그 안에서만.
그러네요.
어.
정체불명의 비닐봉지들로 터질 것 같던 냉장고는 보관 중인 음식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정리했고요. 찾아 쓰기 편하게 그릇들도 가지런히 줄이 서 있네요.
여기는 수저. 너무 심플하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자리가 항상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밥 차릴 때도 아이, 아이들이나 아빠한테 딱 역할을 딱 정해주세요. 밥 시간이 되면 첫째는 밥 차리는 거.
음, 음, 음.
음, 여기 밥솥이 바로 있잖아요. 그래서 그릇도 바로 꺼내서 밥 차려주고, 둘째한테는 숟가락 음, 차리는 거.
숟가락.
이거를 역할 분담을 항상 해주면 아이들은 그게 습관이 돼버려요. 음, 저희는 지금 아홉 살, 여덟 살인데도 너무 잘하거든요.
음.
엄마 혼자는 한계가 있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음.
그, 그 시간이 설거지하고 밥 차리고 요리하고 이 시간을 다 합치면 진짜 한두 시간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다 가족이 다 도와줘야 되고, 하다못해 설거지 할 것들을 다 치워서 설거지통에 넣어주기만 해도 이건 진짜 도움이 돼요. 그럼 엄마도 기분이 좋아서 설거지할 때도 신나고, 음, 기분이 좋고.
음.
요리를 할 때 이렇게 하나씩 꺼내고 하지 마세요. 힘들어요.
아, 다.
아예 서랍처럼.
이게 원터치 시스템이에요.
오.
그래서 딱 올려놓고 여기에 딱 놓고 조리하다가 하나 쓰고 또 하나 쓰고.
음.
음, 저도 항상 그렇게 하고 항상.
저도 이렇게 꺼내려고 했어요.
어. 그죠? 하나 쓰고 어 아니 이렇게 빼서 아예.
어.
그래서 주로 자주 쓰는 거 다시 넣으면 돼요.
네네, 어.
액상도 마찬가지고. 음, 우리 가족들 자 여기서 아예 골라 어떤 거 마실 거야? 딱 꺼내놓고 하나씩 꺼내서 고르겠죠.
음.
그럼 다시 서랍에 이제 끼우다 생각하고 이렇게 다시 넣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쓰, 사용, 사용하는 이유가 원터치로 내가 딱 꺼내서 행위를 여러 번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한 번에 딱 하고 다시, 다시.
무엇보다 가족들이 모여 오붓하게 밥 먹을 공간이 생겨서 행복하다고 합니다. 오늘 일찌감치 퇴근한 남편은 요리에 한창입니다. 일하는 아내를 위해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고 아이들을 돌보기 시작했죠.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어. 애들은?
애들은 아직 안 왔지. 아이고, 고생했어.
아직 안 왔어? 헉, 뭐야? 뭐야?
미역국.
아, 진짜 맛있겠다. 완전 배고파.
가서 미역국.
음. 아내의 퇴근 시간에 맞춰 따끈한 밥상을 준비하는 남편의 정성.
나는 뭐 할까요?
음,
내가 야채 썰어서 줄게.
그럴까?
어, 오빠가 저거 볶을래?
좋지.
집안일은 서로 돕고 함께한다는 게 두 사람의 철칙이랍니다.
다녀왔습니다.
아사와.
엄마! 이거 십
정원 씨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보물이라죠.
음.
엄마와 아빠를 쏙 빼닮은 귀염둥이 남매입니다.
어제 안 먹었어.
알았어.
음, 얼른 가방 정리, 가방 정리하고 손 씻고 와, 밥
부대찌개 오늘 해줘, 아빠.
아니야, 오늘은 고기 먹을 거야.
먹자. 응.
미역국. 지훈이 좋아하는 미역국. 최고 좋아하는 미역국. 어때?
안 돼, 나 미역국 싫어해.
고기.
어? 지훈아, 너 미역국 좋아하잖아. 왜 그래?
싫어해.
지민이 달래줄 거야?
누나답게 동생을 달래러 가는데요. 가족끼리 아웅다웅 보내는 이 시간이 정원 씨에겐 무엇보다 큰 행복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집에 이제 한 가족이 다 모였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남편이 일할 때는 이렇게 모인 적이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항상 퇴근해서 오면 내 가족이 다 같이 모여 있는 게 너무너무 진짜 여기에서 저는 에너지를 또 받고.
현장에서 힘들었을 아내를 위해 남편이 솜씨 좀 부렸다고 합니다.
어른들이 요리하는 동안 아이들도 각자의 할 일을 찾아서 식사 준비를 돕습니다.
응.
이건 누가 푸는데?
내가.
어떤 거 할래, 지민이?
진짜로?
어, 그거 해도 돼.
지민이 최고네. 지훈이 최고.
정리하는 습관도 대물림일까요? 그릇을 꺼내 나란히 놓는 손놀림이 여간 야무진 게 아닙니다.
아빠, 아빠 자리 어디 있어?
어서 잘 두 손으로 지훈아. 어, 지훈이가 정해줘.
아빠 자리는 지훈이 노란 색깔 젓가락 옆에요.
그래, 거기가 아빠 자리야? 알았어.
아빠 미니언즈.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밥상을 차리는 건 어릴 때부터 몸에 익은 습관이라고 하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나.
잘 먹자.
도란도란 마주 앉은 가족들 모습에 하루의 피곤이 녹아내리는 것 같답니다.
음, 음, 맛있다.
지훈아.
힘든 시절 아이들을 제대로 돌보지 못해 지금도 미안하다는 정원 씨. 언제나 친구 같은 엄마가 되어주고 싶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면 할 일이 하나 또 있는데요.
누가 누가 예쁘게 접나 볼까요?
엄마 왜 웃어?
아빠는 아빠 거 접으세요.
자기 빨래는 스스로 정리하는 게 정원 씨 가족의 오랜 규칙입니다.
어, 맞아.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하고 쭉 펴봐, 이대로, 이대로. 그치. 여기를 작게 접으면 흐물거리는 게 덜하거든? 그냥 반을 접어버려. 많이.
아예 반을 이렇게.
그렇지. 어. 그리고 음, 삼분의 일.
어린이집에 다닐 때부터 자기 빨래는 물론 물건 정리도 아이들 스스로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쏙 집어넣어.
한 번 더.
우와!
그죠?
그치?
신기하다.
저희가 애들 여섯 살? 그죠?
음.
여섯 살 때부터 시작했네요. 접는 거는.
내가 접은 수건이야.
네. 그냥 우리 옷 접기 하자, 정리하자 이게 아니라 우리 이거 옷으로 옷, 그 종이 접기 해보자. 그렇게 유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종이 접기 잘하니까 우리 옷 접기도 진짜 자, 재밌어.
어? 그래. 종이접기를 해보자.
네, 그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비행기를 접어볼게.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막 놀이로도 막 접고 <laughs> 네, 비행기도 접고. 어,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좀 어느 정도 자기 거는 자기가 좀 할 수 있게 좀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을 저는 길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릴 때 흡수력이 정말 빠르거든요. 음, 근데 사실 학교 들어가면 이제 사춘기 들어서면은 그때 시작하게 되면 아이들이 잘 안 하려고 해요.
응?
이게 일처럼 느껴지고 당연히 정리는 엄마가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히히히.
그래서 어릴 때부터 조금씩 이렇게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당연히 내 물건은 내가 정리해야지, 네, 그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저는 조기 교육이 정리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어디 얼마나 잘하는지 솜씨 좀 구경해 볼까요? 직접 정리한 빨래를 아이들이 알아서 서랍 속에 넣는데요.
속옷과 양말이 정말 가지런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침대 밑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여기는 제가 아끼는 것들이 많아요. 여기는 색종이 물품들. 요건 클레이고 여긴 천이에요. 제가 옷 만들기를 좋아하거든요.
지민이가 직접 구역을 나누고 자기 물건들을 분류한 서랍입니다. 허허, 이만하면 정원 씨의 조기 교육이 성공한 것 같은데요.
아이들 어린이집에 처음 이제 엄마들을 이제 초대를 하잖아요. 네, 처음 이제 갔는데 교구장이 너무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요. 교구장에 사진들이 다 붙어 있어요. 어떤 교구와 어떤 장난감이 들어있는지. 그래서 정리송이 나와요. 모두 제자리, <laughs> 모두 제자리 이 노래가 나오는데 아이들이 정말 막 경쟁하듯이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씨를 모르는 아이들도 사진을 보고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 이거다. 이게 시스템이다. 그래서 저희 집에 이제 적용을 했죠. 그래서 장난감 수납장에 이제 라벨링도 하고 사진도 붙여놓고 아이들이 이제 하원에서 오면 제가 혼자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봤기 때문에 적용을 해서 그 노래를 찾아서 틀어줘요. <laughs> 그러면 이제 아이들하고 제가 다 같이 정리를 하는 거예요. 네, 저는 그게 정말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잔소리하지 않아도 책상이며 자기 물건들을 아주 깔끔하게 잘 정돈한다고 합니다.
이리 와봐. 엄마는 이 아이디어 성공 못했을 거야.
아, 아이디어가 있어? 어.
봐봐, 물티슈 사이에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 틈 사이로 물티슈를 이렇게 꺼내면서 사용하는 거야.
응. 어. 오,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 봐봐.
그치?
이렇게 쓰고, 이렇게 꺼내 쓰고, 그리고 이렇게 헤어밴드, 어, 머리띠 이렇게 해놓고.
네, 엄마 이거 생각 못했지?
그래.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이들한테 뭐 정리해, 정리해 이렇게 잔소리를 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아이들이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제가 항상 같이 했어요. 같이 하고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혼자서 그거를 다 자기 스스로 잘 하더라고요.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인데요.
아, 같이 잘 수 있어. 엄마 같이 자고 있다. 같이 자자. 나 상해 최고.
그래.
애정 표현을 아끼지 않는 것도 엄마를 닮았습니다.
바이.
눈 감고.
헤드.
아이들 덕분에 더 행복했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정원 씨를 다시 만난 건 다음 날 아침. 방문 상담을 나온 길이랍니다. 전화 통화만 잠깐 했는데도 유난히 마음이 가는 고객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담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고객의 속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겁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어, 고객님 현재 상황이나 그리고 우리 가족 구성원들 뭐 생활 패턴 그리고 취향이나 이런 성향에 따라서 맞춤 컨설팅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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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편하게 지금 현재 가장 불편하신 거, 또 우리 가족분들이 또 성향이나 뭐 취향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또 뭐 남편분은 또 몇 시에 출근하는지 이런 것도 다 좀 편하게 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
음.
지금 제가 거의 뭐 둘째 아이가 아픈 아이가 있다 보니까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돌아와서 집에 와서 뭐 거의 뭐 정리한다라는 개념 자체를 잘 모르고 티비를 보고 그냥 아이디어를 얻어서 그냥 한번 저기 한번 해보고 아빠만 빼놓고 거의 여자다 보니까 여자 옷들, 여자 어, 용품들이 많다 보니까 예.
음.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음. 네.
그러니까 한쪽 방을 아예 그냥 여자 옷하고 여자 걸로만 이렇게 채워놨거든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여자 옷 정리하는 게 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은근히.
혹시 지금 둘째가 혹시 어떤 장애가 있는?
내병변장애 일급이에요.
아, 네.
네.
집 정리를 요청한 것도 둘째를 위해서라고 합니다. 집안에서 휠체어로 이동하는데 자녀를 돌보다 보면 치우고 정리할 겨를이 없다는 거죠.
한 번 제가 집에서 거울을 봤어요. 어두워요, 정말.
맞아.
까만 거예요.
음.
정말 얼굴도 이렇게 하고 우울해 보이고 그래서 안 되겠다 싶다.
음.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바꿔야겠다. 그래서 제가 그다음부터는 어차피 내가 겪어야 될 일이면 내가 바꿔야겠다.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제가 표정을 바꾸고 <laughs>
아, 근데 진짜 표정 진짜 밝은 모습을 보니까 제가, 아, 저는 잠깐이었는데 어찌 보면 아, 자녀분을 평생 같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잠깐 칠 년이었는데 지금 못 해드린 게 자꾸 생각이 나요.
아니에요. 그런 걱정 안 하시는 게 그 순간에 노력하셨잖아요. 열심히 하셨잖아요. 삼 년이래.
제가 짜증도 많이 냈거든요.
결국 정원 씨가 눈물을 보입니다.